이게 어디서 울리는 건지 모르겠어. 일단 일단 그냥 할게요 오늘은. 예, 이게 어떻게 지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 아, 이게 어디서 울리는 거지? 트위피인가? 아니 껐는데 이거. 껐는데 왜 울리지? 가자!
신나게 달려보자고.
뒤에 크로마키 판 설치해줘.
아유, thank you.
똘똘가 크로마키 보고 싶어요.
삼 달러 감사합니다.
오케이 원 달러.
아! 크로마키는 오늘 못해요. 아 죄송합니다.
K I M B O E is God.
아이 고맙습니다.
아이고야.
여기 여기 그거 어?
포탑이 있네.
토르비욘 있어?
음. 살아남을 수도 있잖아.
아!
왜 여기서 하고 있지? 그냥 돌아가면 되는데. 저 할, 할아버지.
돌아가자 돌아가자. 지금 지금 정면으로 가면 안 돼.
그러니까 여기 십 렙이라서.
돌아 돌아가야 돼.
<clears throat>
돌아가야 돼.
어, 똥주, 똥주 들어왔어. 똥주. 똥주 제대로 왔다.
아 똥주 나이스!
아이고야. 죽었어.
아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여는 소가로 닫는 소가로 여는 대괄호 닫는 대괄호 여는 소가로 닫는 소가로 여는 대괄호 닫는 대괄호 여는
아니 가로시 하지 마세요 지금. 어? 안 그래도 지금 불안 때문에 지금 시끄러워 죽겠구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소가로 닫는 소가로 여는 대괄호
아, 게임에 집중해.
알겠습니다.
닫는 대괄호 여는 소가로 닫는 소가로
집중하면 아무 소리 안 들린다, 원래.
저 불안 제가 이번 판 끝나고 한번 고쳐볼게요.
여는 대괄호. 니 마법은 소용없다.
<laughs> Thank you. 포탑, 오케이, 파괴. 자, 생명력 쭉쭉 올려주고, 저기 뒤에 겐지 좀 쫓아온다.
흠!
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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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M H
제대로 놀아봅시다.
류진 너게도 크레이! 아!
저, 저, 메르치, 메르치 죽여.
나! 나! 나!
메르치, 메르치 죽여. 에이, 쓸모없는 인간.
정면은 좀 위험해. 옆으로 들어가.
아이고야. 저기 겐지는 잘하네. 우리 팀 겐지는 못하는데.
그게 겐지가 잘해 보이는 거야. 어?
우리, 우리 팀 겐지도 좀 잘해 보여.
겐, 팀이 잘해야지 원래 겐지가 잘해 보이는 거야.
김도 is God.
그렇구나.
아이, 고맙습니다. 갓돈님 고맙습니다. 힐, 힐.
음. 아이고, 테이즈로 콘서트!
에이.
아, 내가 내가 R석에 들어가다니.
모여서 가자, 모여서.
<laughs> 뭐지? 서, 석양이 왜, 왜 또 졌지? 석양 진 게 아니고 그냥 죽은 건가? 아, 저 맥크리 핵이네.
같은 소리 하지 마.
핵, 핵 같네, 핵 같네.
이길 수 있어.
진짜?
이길 수 있어.
오케이, 나 소리 방벽 준비됐어. 야, 몰라, 몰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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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 풋내기가.
아이고, 살려줘! 못 이긴다.
포탑을 먼저 부숴야지.
퍼킹 겐지 하냐.
포탑을 먼저 부숴야지. 됐어, 됐어.
<laughs> 됐어.
아, 괜찮아. 우리도 막으면 돼.
됐어, 됐어.
아, 우리도 막으면 이길 수 있어. 아, 이거 불안 어떻게 해결하지? 잠깐만요. 불안, 불안만 해결해. 이게 갑자기 불안이 생겼지?
안 자라난다 머리 머리 안 자라난다 머리 머리 안 자라난다 머리 머리 나는 수국청년단.
감사합니다.
시스템 확인. 이상 없음. 전투 준비 완료했습니다.
혹시 더워?
아니?
더우면 말해.
어.
어, 내가 시원하게 해줄게.
어.
창문 열어도 될 것 같아. 아, 근데 창문 열면 시끄럽겠다, 바깥에.
그렇지.
어.
옆집 보니까 이제 뭐 집 다 떠났더라.
어? 잠깐만. 뭐 묻혔다고? 잠깐만.
뭐라고?
아니, 묻혔다고? 잠깐만, 묻히.
아우, 아무튼 감사합니다.
아니, 판사님, 저는 아무것도님 천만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제 뭐, 아까 못 봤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
새백시미님, 뜨거운 멜론님, 쿠엉님 고마워요. 뚜비두바님도. 아, 제가 못 봤어요. 제가 아까 세팅하느라 미처 못 봤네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 이제 못 봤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내가, 어? 어쨌든 게임에 집중해야 돼, 지금은.
음, 음. 우리도 막을 수 있어. 음, 집중한 결과가?
죽어 할아버지.
좋아. 잘하고 있어.
저 돼지 조선, 돼지 조선다.
여기 아이, 아이헨 발레? 맵 이름이?
응.
여기 수비가 더 유리해.
응. 우리 팀 밀리고 있어.
수비가 더 유리해.
어, 왜 끌려가, 왜? 야, 가자. <laughs> 유리하네.
종료. 최종 점수 영 대 일.
잠깐 이거 불안 좀 해결할게요.
우리
패.
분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이게 왜 불안이 뜨지? 잠깐만. 게임에 집중할 수 있어.
응.
집중해서 이길게요. 게다가 이 맵은 우리가 아는 맵이야.
준비하십시오.
이거 지면 안 된다.
어, 배택님도 저기 뭐죠? 실버인가 이거?
아, 배팅님 몇 점이지? 볼까?
불안 못 고쳐요. 다른 사람 방송에서도 다 불안 누적 상태예요.
아, 다 무적이라고요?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볼륨을 줄였으니까 아까처럼 막 시끄럽진 않을 거예요. 지금 그 전자 개, 아니 계집이라 그러면 좀 안 좋으니까 전자 여자라 그러자. 전자 여자.
전자 전자 여사님.
전자 여사님? 어, 전자 여사라고 하자.
응, 전자.
이 계집은 비하라, 비하적인 의미가 있잖아.
그치.
약간, 어. 전자 여사. 전자 여사님 목소리 좀 더 낮출까요? 지금 전자 여사님 목소리 적당한가요? 좀 더 줄이라고 하면 제가 줄일게요.
아, 그러니까 전자 목 여사님 목소리 듣기 좀 돈 넣어달라는 뜻입니다.
어. 아니, 그게 아니고 방금 전에 나왔으니까 이렇게 단팥분들은 돌리면 돼. 또 나와. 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전자, 옴닉 여사님. 예, 옴닉 여사님. 아니, 계집이 비하라는 거는 이제 약간 기, 그것 때문에 불편하신 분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하는 얘기예요. 비하라는 게 아니고. 예. 오케이. 제가 말을 잘못했어요. 비하라는 게 아니라 그것, 그 단어 때문에 불편하신 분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누가 불편한데?
있을 수가 있으니까. 어, 있을 수가 있으니까.
대신 겐지 플레이 보고는 불편한 사람 없을 것 같아.
아니, 그거는 내가 그냥 못하는 거잖아. 그거는 상관이 없어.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전자 온나.
내가 그대들의 방패라네. 자자자, 이거 방탄유리야. 어?
뭐야, 라인하르트야?
어? 어.
아, 우리 포탑 어딨냐?
이거 이거 방탄유리야. 니들 겐지 오면 다 죽었어. 도망가자.
아, 왜 안 돼 이거?
예! 이 용접기가 어디서 깝쳐? 죽을라고.
아, 이거 키가 왜 안 눌려?
죽어.
아, 이거 고장났어 이거. 잠깐만. 아, 겐지 고장났어. 잠깐만. 아, 됐다 이제 이제. 탭? 아, 괜, 괜찮아.
아이고야, 어디 갔어?
이거 우리가 뚫을 수 있어. 탱님 뚫어.
뭐했는데 유씨 하고 있어. 아, 오케이. 짜! 아무도 없어. 와, 나 도망갈래. 나 돌아갈래. 헤! 짜! 헤! 흐! 흐! 망치 나가신다. 소리를 질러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씨야!
이상한 기억 끄는 거.
오케이, 아고 빠가 아동 바깥 좀!
하!
하! 돈가스 할아버지가 왔어요.
아, 우리 편 다 어디 갔어?
돈가스 할아버지가 왔어요. 돈가스 할아버지가 왔는데 다 어디 갔어? 우리 우리 친구들 다 어디 갔어? 돈가스 할아버지가 왔는데 몰라 몰라.
야, 순간이동기 있어? 야, 순간이동기 부수러 가야 돼 우리. 아, 내가 부숴야겠다.
우리가 해야 돼?
아, 내, 내가 내가 내가. 아, 왜 안 돼?
어, 저 늙은 게 좀 어떻게 해봐라.
된다.
늙은 게 좀 지져봐. 쎄! 아이고야.
왜 없어? 여기 이쯤에 있었, 있는데 원래?
어, 나 제대로 못 놀았어. 흑! 음, 내가 그대들의 방패라네. 내가 그대들의 방패라네.
가자, 가자, 가자. 집으로 가자.
훨씬 나쁘. 좋아.
이 녀석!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내, 내, 내려가면서 돈가스, 돈가스 도시락 주문한다. 준비해. 돈가스 도시락!
오, 오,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망했다. 뭘, 뭘 잘해. 다 죽여버렸어.
뭐야, 저 죽냐?
어, 저 용광로가 저거 여기 있었어. <laughs> 큼.
점수 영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괜찮아. 우리, 우리도 막으면 돼. 막으면 돼.
<coughs> 마그마. 아우, 이게 환절기라서 그런가? 감기 걸린 것 같아.
아, 새벽에 문 열어놓고 자면 안 돼. 지금 이제 감기 걸려.
날씨가 시원하더라고. 와우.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지금 어? 새벽에 공기가 차갑기 때문에 문을 열고 자면 감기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개가 늙은 재주를 들었지.
아니 내가 지금 어? 똘똘이 와가지고 긴장돼서 약간 못해진 거야. 이제 이제 잘할 거야 이제. 어?
늙은, 늙은 재주가 개소리를 들었지.
이제 익숙해졌어 이제. 어. 막아줄게.
막아주세요.
아니 덕담매님 또 왔어요? 안녕하세요. 됐어 이제. 이제 뭐 어? 내가 신경 써야 될 게 이제 더 없으니까 이제 게임에 집중할 수 있어.
네. 자기만 신경 쓰면 되는 거네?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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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팀, 팀도 신경 써야지. 게임 안에서.
그렇구만.
지금 저 시, 우리 시메트라가 저기다 입구에 따개비 농사를 지었는데.
저의 마이크 안 들리죠?
아, 내 그룹 마이크 꺼놨네. 아니 죄송해요.
아,
그룹 마이크 잠깐만요.
응.
그룹 마이크 켰어요.
시작됩니다.
예, 이제 말씀해주세요.
사람을 그렇게, 그렇게 하면 되나?
말씀해보세요.
아이고, 집중해.
집중 집중.
오케이. 역시 우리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야. 겐지를 죽여버렸어.
아, 저 한 대! 한 대! 에이씨! 아, 오지마! 이제, 어?
아, 어디 갔냐 이거 자리야. 내 거점에서 저 머저리를 치워.
순간이동기 가동.
들어왔어? 애들?
빠르게 움직여.
응.
아니, 아직 안 들어왔어. 내가, 내가, 내가 끊을 수 있어.
빨리 가자. 오케이. 왜, 오케이. 우와, 늙은 제주 들어간다. 아가리를 벌려라. 아가리를 벌려라. 아가리 키스 버섯을. 아이고야.
좋아.
자, 자, 한 건 해봐. 아이고. 아니, 저거, 저거 텔레포트를 타고 뒤지면 어떡해. 어, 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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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고릴라다. 리고릴라다. 아이고야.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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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보여줘. 우리 김치 필살기.
좋아, 가자.
유사, 유산균 발효류.
유신노 개노크레기! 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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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뭐에 맞은 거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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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신.
최종 점수 영 대 일.
아, 재밌다.
난 꺾이지 않는다.
패배. 최고의 플레이.
아, 됐어, 다음 판 가, 다음 판. 아, 배탱님 한번 말씀해 보실래요? 제 목소리 들리죠? 배탱님.